안녕하세요, 시아입니다. 어, 이번에는 마인팜 한번 꾸며보도록 할 거고요. 저 뒤에 제가 광산에 발광석도 해놨고, 따라라라따 이렇게, 어, 흙으로 물까지 다 작업을 해놓았고요. 이제 괭이로 저거를 밭을 갈고 이렇게 제가 사놓은 씨앗들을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왠지. 그러면은 그냥 갈게요. 자, 이런 식으로 빠르게 빠르게 갈도록 하겠습니다. 어, 괭이가 부서졌어. 이런. 음, 다이아로 괭이를 만들어야 되나? 굳이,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보니까요. 어? 아! 버튼 왜 만들어? 제가 버튼을 왜 만들었죠? 자, 빠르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또, 또 괭이질 해줍시다. 잠시만요. 뭐 어쨌든 다 된 것 같죠? 그럼 이제 뭐 씨앗 심도록 하겠습니다.
시프트를 눌러서 약간씩 감속을 주면서 꾹 눌러야지 이게 되더라고요. 아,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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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빠르게, 아주 아주 빠르게 계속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하겠네요. 나름, 나름 금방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하면서 공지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제시님 멤버, 그 제시님이라고 유튜브 하시는 분이 있는데, 뭐야, 제가 그분이 멤버를 구한다고 하셔서 이제 제가 그 분 멤버에 신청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만약에 앞으로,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왜 도대체 이 점프를 하면은 이게 자꾸 밭이 없어지니까 좀 그렇네요. 됐다. 자, 이렇게 밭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중간중간 이것도 만-, 박아줘야겠죠? 음, 일단 지금은 박지 맙시다. 아, 박아야 될, 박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아니야. 지금 안 하겠습니다. 지금 안 하고 나중에 하겠고요. 제가 경매장에서 팔천 원 정도 가격으로 얘를 사왔어요. 이 몬스터 요거를. 그래서 요거를 바로 교환을 해서 이제 이거의 다음 갑옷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고급 주문서가 여기 있네요. 말하자마자 나왔네. 알피지 상점. 오케이. 일단 바로 이런 식으로 중급 주문서를 아주 많이 많이 만들어줍니다. 아주 아주 많이. 짱짱 많이. 계속해서 만들어줄게요. 되는 한 계속 만들어줘야지 쉽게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육십사 개가 좀 넘게 만들었네요. 이 상태에서 얼마나 나올라나? 근데 이래도 안 될 거잖아, 너. 와, 진짜. 두 배 하고도 좀 더 만들어야 되네. 이거 어떻게 만들라는 거야, 도대체? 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 이걸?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이건 솔직히 진짜. <laughs> 고급 주문서는 너무 진짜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 솔직히 고급 주문서. 고급 주문서 너무 힘들다. 일단은 넣어두고, 어, 이번 화는 일단 이 밭을 일군, 일군 걸로 만족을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은 뭐 별거 없으니까 일단 이거랑 이거 가져가서 까도록 할게요. 종창상점에서 이거를 이걸로 이렇게 바꿔서 열 개, 어, 까도록 하겠습니다. 까서 칠십육 레벨 달성을 했고요. 아, 나 리부시네요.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아였습니다. 안녕. 안녕. 이제 리부시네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아, 좀 더 하고 싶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뭐 무튼 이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